정체전선에 의한 비구름대의 영향으로 경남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정체전선의 이동 경로에 따라 모레 오후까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는데요. 먼저 오늘과 내일 예상되는 강수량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많게는 남해안에 팔십 밀리미터 이상이고요. 비가 내리는 동안 돌풍과 벼락이 동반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내일 오전까지 남해안에 시간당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집중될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창원이 이십이 도, 창녕이 이십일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한낮에는 창원이 이십칠 도, 밀양이 삼십 도로 예년보다 이에서 육 도가량 낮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이십 도, 거창이 십구 도로 출발하는 아침이겠는데요. 한낮에는 합천이 이십팔 도, 산청이 이십칠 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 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 비가 그친 뒤 대체로 맑겠고 기온은 다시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